장비를 깔 건데요. 어, 뭐 나와야 된다고요? 보조장비? <laughs> 보조장비가 과연, 예, 좋은 게 나올 수 있을까? 저한테 지금, 아, 채널은 일체 무조건 빵이든 아니든 일체. 그리고 키리 앞에서 해야 되겠다. <gasps> 우리 바라기님도 아팠어요? 이상하네. 아까 아잉님도 아프다던데. 아, 종일 아파서 약을 먹었는데 수면제를 먹으셨다고. 헐. 은식이 아니면 전략서? 은식에도 보기 힘든 템으로 알고 있는데, 어, 종류가 엄청나지 않나요? 근데 그러니까 이거 완전 <laughs> 백 점, <laughs> 백 점이라니. <laughs> 되게 <clears throat> 빵점이 될 것 같은데. 와, 이게 그날 먹었다는 페눈이에요, 폐눈, 여러분. 그날 레이드 보상으로 드셨다는 페눈입니다. 부럽다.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두구두구두구 두구두구두구. 우리 포밀님의 항아리. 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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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빰. 어, 실제로는 처음 보는 페눈이다 하는데 가볼게요. 두구두구. 그냥 인정사정 없음.
말은 아무도 피할 수 없어요.
아, 각성한 가구의 카이저. 예, 너무, 예, 많아서. <laughs> 그래서 칠물도 다시, 예, 빵으로. <laughs> 뚜르르르르, 뚜르르, 뚜르르르, 뚜르르르르. <laughs> 내 거다 하는데 피곤해 가져가. <laughs> 가져가도 될 것 같아. 얼. 근데 이, 이거 있어도 쓸, 못 쓰는 거잖아. 이게 팔십 제네 그래도? 각성 환자의 각오? 카이저? 우리 포밀리, 야, 아. <laughs> 아, 십 점 고맙습니다. <laughs> 그래도 빵점은 아니고 십 점. 팡팡, 끄끄끄끄, 라브라브, 라브라브. 감사합니다. 아, 구경 잘했어요. 우리 푸밀리 대박. 헐. <laughs> 아, 왜 그러세요? <laughs> 아, 우리 푸밀님이, 와우.